파인드 방.
치고 딱 치고 우후.
뭐? 나 지금 뭐라고 했어?
우후.
와, 닉네임이 사와다 츠나요시야?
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.
개치딱 아재다, 씨발.
뭐 씨발? 얘는 참 맘에 드는 거.
우리 팀에 사와다 츠나요시라는 애가 있어.
그게 뭔데?
응? 너 가든교 팀의 리본 아니?
가히리.
가이드.
안 봤어.
안 봤어? 뭐 그런 게 있어. 3층이다, 3층.
아,
안녕하세요, 아저씨. 잡니다.
바이.
이 새끼, 태훈이 저 새끼 많이 봤구만.
야, 시즈 껴줘.
어? 들어와.
10 seconds to go.
이제 케이스 있어.
이제 낄 수 있어? 파티 누구누구 있어?
5 seconds to go.
님 빼고 다 있어.
아이, 다 아는 사람.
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. Your mission is to
야.
승현이 아는 사람은 내 아는 사람이
locate and defuse a bomb.
야, 스포킬한다, 스포킬한다, 이 새끼.
아니에요.
이 새끼 스포킬한다.
난 간다. 바이.
잘가.
수고했어요.
잘 가. 저기, 거기 조심해. 스포킬이 있어. 악마들이야.
승현아, 나초 가져올까?
응?
핫도그 가져올까?
핫도그 가져와.
음,
아, 잠깐 있어.
노짱카 있다는데 저기?
너 지금 뭐라고 했어?
우흥.
도창카라고 했어요.
Located a bomb.
야, 나 비 뚫었다. 비.
그래. 오! 아! <laughs> 저기 쪽방에 에코 있다.
비 안에 저 쪽방 안에 저거 에코 있어.
에코. 네.
씹새.
야, 근데 시즈 업데이트하는데 뭐 시간이나 걸리냐, 이거?
Last operator standing.
미쳤네.
존나 커.
야, 그냥 설치해. 그 몽탄이고 막고 있고. 어, 뚫렸네.
몽타뉴 쪽에 있음 사람.
You have dropped the defuser. You have located a bomb.
어, 좋았어, 좋았어.
그,
이제 설치해, 설치해.
태훈아, 안심하고 저 가져가.
뒤에 있는 사람 설치해.
태훈아, 안심하고 가져가.
막았으면 이건 몽타뉴가.
상들인데.
The defuser is now secured.
따라, 따라.
설치하세요.
넌 이제 끝났어.
네, 도리도리 한번 하세요, 라킨이. 어휴, 병신아. 도리도리.
Defuser is online and active.
<laughs>
왜? 태훈이가 룩이야?
아니, 효빈이가 지금 몽타뉴야.
그건 뭐야?
나 영상 찍고 있거든?
몽탄이야? 아, 공격이구나.
이거 나중에 보여줄게.
네. <clears throat>
안돼!
아니, 용상이
태훈아! 안돼! 그러지 마! 태훈아! 그러지 마! 태훈아! 태훈아! 안돼! 그러지 마! 그러지 마!
얼마나 이거.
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 Op 4 neutralized. Mission successful.
아, 씨발.